자, 6월 10일 월요일입니다. 간략하게 일단 비트코인 먼저 살펴보면요. 보시는 게 코인베이스 차트입니다. 코인베이스. 그래서 코인베이스 기준으로 보시면 여전히 그 2018년도 맨 저점에서 이번에 형성한 가장 고점까지, 그 폭의 비율상으로 현재 어바웃 한번 보셔봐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요. 되돌림을 몇 프로 했나 현재 어바웃 네, 여전히 뭐 여기서 한 퍼센트로 보면 한 20 한 6, 7%, 예, 20 한 6, 7%가 현재 26%, 뭐 20 한 7, 20 한 5%에서 한 7% 사이, 예, 정확히 제가 안 따져봤지만 대충 볼 때는 그 정도로 보여집니다. 근데 여전히 우리나라 시장이 뭐 업비트 기준으로 보실 때 여전히 이게 김프가, 지금 뭐 한 30만 원 껴있죠. 아까 좀 심할 때는 거의 한 40만 원 가까이 됐었고요. 이 김치 프리미엄이 자꾸 끼는 게 조금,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김프가 껴있고, 그렇다고 해서 매물대나 호가가 두텁지가 않아요. 이게 제가 호가창도 유심히 많이 봤는데 그렇게 두터운 모습이 없거든요. 두터운 모습이 없는데 이게 김프가 왜 끼냐 대체. 네, 이게 조금 하여튼 이해가 잘 안 됩니다. 김프가 이렇게 낄 이유가 없는데, 이게 아침에는 비트피넥스 기준으로 한 900 한 3만원, 4만원까지 빠졌어요. 900 한 5만원? 예, 근데 그때쯤 돼도 얘들이 뭐 935 정도 했으니까 그때도 한 30만원 이상 꼈었고, 이 김프가 조금 우리를 좀 뭐랄까 정상적인 거래를 좀 가로막는 그런 형국인 것 같고요. 기술적으로는요, 이제 보시면 이게 우리가 뭐 이평들 여러분들 많이 말씀하시는데, 이동평균선 기준으로 보면 이게 240분 캔들이에요. 예, 240분 캔들이 이제 외국 사람들이 많이 보는 캔들입니다. 240분 기준으로 요게 이제 EMA 200선이에요. EMA 200. 예, EMA 저기 <clears throat> Exponential Moving Average 20. 예, 그래서 200선을 흔히들 이제 value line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우리가. 예? 하고 요 50선, 맨 이거 이 50선이 이제 트렌드 라인이에요. 50가. 예, 그래서 일단 현재는 요 사이 좀 껴 있어요. 근데 지금 조금 올라간다고 해서 이게 이렇게 탄력적으로 갈 거냐, 이건 자신 못 합니다. 예, 현재는 낀 상태야. 그래서 현재로 볼 때는 여전히 저는 조정을 조금 더 아래로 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봅니다. 아래로. 우리가 추세선으로는 지금 작도할 만한 게 별로 없는데, 예, 하단 추세선은 뭐 지금 뭐 요거밖에 없고, 그죠? 요거 하나밖에 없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추세선을 굳이 작도를 해본다 하더라도 요거 하나 있고, 요거. 예, 지금 이거 하나 너무 멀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급하게 올렸던 추세가 요거 하나 있고, 요거. 요렇게 보시면 뭐 대충 그리면 요거고, 예, 뭐 대충 그리면 이 정도 되죠? 그러니까 추세선하고도 꽤 멀어요.
그래서 현재는 지금 봐서는 여기 correction 이후에 이것도 하나의 어떤 깃발형 형태의 correction이 아니냐. 현재는 즉 이렇게 내리고 아직은 깃발형 형태의 correction이고 한 차례가 더 남았지 않나 싶어요, 여러분. 암만 저는 생각을 해도요. 그래서 저는 뭐 이게 어쨌든 강세론자로 보는, 저는 평소에도 말씀을 많이 안 드렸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기다리라는 주의고요. 그리고 현재 여기서 이 지금 날짜로 보면 대충 이게 언제죠? 6월 5일, 6월 한 4일, 6월 4일부터 6월 10일까지 한 일주일간 뭐 움직이는 흐름 보면 여기가 하나의 이런 식으로 박스권이라는 얘기예요. 여기. 이런 경우 통상적으로 이게 단기 하락 깃발형일 가능성이 커요. 여기 단기 하락. 이렇게 하고 단기 하락 요거 이럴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예요. 아직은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한 번 더 한 차례 하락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이 내린 것만 가지고 가볍게 한번 보시면 이걸 한 시간으로 좀 줄여가지고, 네, 이렇게 한 시간으로 가볍게 줄여서 보시면 잘 보셔봐요. 추격도 여기서, 예, 추격도 여기서 판가름 나요. 잘 보시면 1시간 차트입니다. 1시간짜리 해외 차트. 예, 지금 요 내림폭에 대해서 요렇게 보시면, 네, 여기 지금 내림폭에 대한 반등이 굉장히 파워풀하지 않아요. 지금 방금 전에 1시간짜리를 좀 올렸지만, 예, 마치 이게 무슨 뭐, 이렇게 뭐랄까요. 이게 ABC 같은 형태의, 예, 그런 모습이라, 예, 지금 비율도 요 내림폭을, 이 내림폭에 뭐 한 적어도 뭐 한 뭐 이렇게 팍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그런 강력한 bullish한 그런 상승이라기보다는, 예, 여튼 출렁이는 형태야. 이 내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출렁이는 형태야. 어떻게 보면 현재는 그렇게 보는 게 맞지 않나 싶고요. 이거를 또 추세선을 위에서 한번 그려보면 여러분들 현재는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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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지금 딱 지금 요거죠, 요거, 이렇게 그리면, 예, 그래서, 예, 여기서 강력하게 뭐 적어도 뭐 이렇게 한 뭐 이렇게 한 8,500불 수준까지 이렇게 뭐 치고 간다면, 아, 애들이 그냥, 예, 가벼운 어떤 상승, 가벼운 조정 이후에 만약에 이렇게 막 치고 간다면 가벼운 조정 이후에 여기서 어떤 상승에 대한 가벼운 조정 이후에 재상승을 재개하는구나라고 보고 눌림목을 한번 들어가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이 수준 가지고는 괜히 쳐맞을 가능성이 높지 않나, 저는 아직은 그 생각을, 예, 합니다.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난주에 제가 제시했던 여전한 그 흐름, 예, 이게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좀 큰 그림 보시면 이렇게 더 크게 보면 이 상승에 대한 라이트한 눌림으로도 볼 수가 있지만, 예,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이 꼭 주목하셔야 할 게 뭐냐면, 2000, 이게 즉 쉬운 얘기로 2018년도 12월에 저점이었죠, 여러분. 저점이요. 예, 그때 저점이었고, 현재가 2019년 6월이죠, 여러분. 6월. 예, 그럼 거의 만으로 6개월간이 저점이 안 깨지고 6개월간의 상승장했다는 얘기죠. 예, 그러면 아시다시피 이제 나올 이슈가 뭐가 있냐면, 이 백트 거래소가 7월에, 여러분들 7월에 선물 출시한다고 현재 예정이 되어 있죠. 그게 또 연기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로 볼 때는 백트 거래소가 7월에 선물을 오픈한다라는 현재 예고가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럼 7월 전까지는 이게 쉽게 올라가기가, 왜냐면 이미 백트 거래소 오픈이라는 하나의 재료가 그동안 6개월이라는 상승을 이끌었는데, 이제 말씀 그대로 이제 정식 재료가 나와야 되니까 그때까지는 저는 조금 눌릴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봐집니다. 아래로요. 현재는. 근데 비트코인 어쨌든 자꾸 이 김프 때문에 추격하기가, 물론 이제 여기서 조금 더 가면 한 50% 수준까지는 갈 수 있어 보여요. 근데 여기서 더 가기가, 장담하기가 어렵다는 거, 이렇게 간다는 장담이 어렵기 때문에 저는 이 레벨에서 추격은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뭐 때려 죽여도 이 레벨 추격은 저는 추천하고 싶지 않고, 결국은 이런 데까지 왔을 때 들어가는 게 수익률에서도, 예, 이런 데까지 뭐 안 오면 어떡하냐, 안 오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예, 이런 데까지 왔을 때 들어가시는 게 수익률에서도 훨씬 어떤 어느 정도 보장이 되니까, 저는 현재 이 상태에서는 이제 단기적으로 상승했던 이런 형태의 흐름이 하락 reversal을 만들고 고점을 못 넘기고 내려온 이후에 이 내린 폭에 대한 아직은 조정으로 봐야 된다. 현재 이게 저의 의견입니다. 예, 따라서 비트코인 더 기다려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더 기다려야 된다. 예, 뭐 용기 있거나 용기를 떠나서 뭐 그런 거 안 본다 하시는 분은 알아서 들어가시고, 그게 아니라면 저는 여전히 당장은 이게 상승 모멘텀도 없다. 별로 더 추격해서 애들이 더 이거를, 예, 끌 모멘텀도 없기 때문에 기다리자. 예, 기다리자라는 게 저의 의견입니다. 따라서 현재 원화로, US 달러 기준으로는, 예, 지난번에 내내 설명드렸던 한 6,700불대, 6,700불대가 결론적으로 그 자리가 또 큰 그림상으로 여전히, 예, 말씀드렸던, 거듭 말씀드렸던, 예? 예, 나왔네, 여기서. 여기 저점 맞죠? 예, 거듭 말씀드렸던 최저점과 비트코인 역사적 고점, 예, 최고점에 여기죠. 대충 그리면, 예, 요거의 첫 번째 23.6% 자리이면서, 여러분들, 이면서 아시다시피 이 하단의 이 밴드, role reverse라고 여기 부를 수 있는 이 밴드, 여전히 그 자리가 말씀드린 한 6,700불 레벨이에요.
여기요. 근데 결국은 이 장면에서 이게 뭐 지금 계속 안 내려오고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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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만, 예, 왔다 가지 않을까 저는 여전히, 예, 왔다 가야 맞다고 봅니다. 왔다 가야 그래야만이 여기서 매물대도 많이 소화가 되고, 지금 호가 보시면 호가 안 두꺼워요, 여러분들. 업비트나 이런 데 보셔봐요. 호가 하나도 안 두꺼워. 따라서 이 매물 소화가 지금 다 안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전히 뭐, 예, 적어도 이 38% 이상 눌림 자리에서 기다리시는 거를 비트코인은 권고를 합니다. 예, 뭐 올라가면 뭐 어쩔 수 없는 건데 안 올라가길 바라고요. 죄송하지만 안 올라가길 바라고, 예, 요 했던 이 전체 폭에, 예, 말씀드렸던 그 눌림 자리, 그 자리가 어바웃 한 6,700불, 800불 정도 되죠. 예, 이 영역에서 뭐 하여튼 조금 더 쓰면 7,000불이고 조금 덜 쓰면 한 6,500불이고 한 6,500불에서 한 7,000불 사이가 결론적으로 이 왼쪽에 이 아까 말씀드린 왼쪽에 역헤드앤숄더의 넥라인이기도 하고 그 자리가 롤 리버스 자리이기도 하고요. 또 비율상으로도 그 자리가 make sense가 됩니다. 따라서 비율과 패턴으로 우리가 늘 말씀을 한다면 비율도 여기가 지지 라인이고 비율도 패턴도 여기가 하나의 중요한 넥라인이고 중요한 넥라인이고 여기를 들어왔다 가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의견을 다시 한번 오늘 또 한번 강조드립니다.